친구들 안녕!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오늘 큐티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큐티 하니.
믿음에 방해되는 덫을 정리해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 십육 절이에요. 멋지고 씩씩하게 함께 읽어볼게요. 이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지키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여러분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여러분과도 지키실 것이며 여호와의 사랑을 보여주실 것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넘겨주시는 백성을 다 멸망시키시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들의 신을 섬기지도 마시오. 그 신들은 여러분에게 덫이 될 것이오. 친구들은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미루다가 하나요? 아니면 부지런히 하나요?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부지런히 할 거라 생각해요. 그런데 꼭 해야 하는 일은 부지런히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부지런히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민족들을 살려두지 말라는 말씀이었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민족들을 살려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많은 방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같이 우상 섬기지 않을래? 막 이렇게 유혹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무언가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을 덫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을 방해하는 덫을 모두 정리하고 하나님만 섬기길 원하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려면 큐티도 해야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해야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큐티 시간, 기도 시간 가지려고 할 때 방해하는 덫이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 혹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시간을 절제하지 못하면 바로 그 스마트폰과 인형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방해하는 덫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께 가는 것을 방해하는 덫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럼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